제가 핑 찍었어요.
아! 있어요, 얘들. 벽 뚫었음, 얘네. 벽 뚫고 얘네 들어가려고 대기하면서 들어오는 중. 천천히. 방패 들어온다, 이제. Nice, nice, nice.
나이스.
오, 나이스. 아.
재밌어요, 근데 진짜?
<laughs> 아니, 재미, 재밌는데 왜, 왜요? 제가, 네.
아니, 혹시, 아, 혹시나 해서.
아, 내가 막 너무 많이 죽어서?
아니요. 혹시나 해서.
그러면요. 아, 재밌는데, 진짜? 아니, 근데 처음에는, 어제는 튜토리얼 할 때 그냥 그랬거든요?
그러면은 다행이다.
근데 나 오늘 나 혼자 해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? 그 오기가 생긴다 해야 되나? 당해보니까 계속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재밌어지. 오기로 하다 보니까. 그리고, 그리고 이거 이기는 맛이 있잖아요. 전략, 막 전략적으로. 그냥, 그냥 난투랑 다르잖아, 이거는. 잠 이거 어떻게 까냐? 얘 깔았어요. 방탄복. 맞아, 나갈 수가 없네, 나 여기.
어, 온 것 같아요. 왔어요, 왔어. 온 듯? 아, 얘네 아직도 살아있어.
아, 뭐야. 아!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할만해, 할만해, 괜찮아.
아!
괜찮아, 할만해.
풀렸어요. 금고 쪽.
오케이. 온 거죠? 오케이. 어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아. 아니, 나 진짜 얼어. 아. 긴장돼서 얼어있어, 나 지금 몸이. 어떡하냐? 숨이 안 풀려. 큰일 났네, 이거. 오케이. 준비. 아, 그래도 우리 팀 잘해주니까 다행이다.
음, 완전.
예. 그 충격 수류탄은 그건가? 포탄인가, 그냥? 충격 수류탄은 죽일 수 있는 거예요?
네.
아니면 충격만 주는 거야?
충격 수류탄이요?
네.
이엠피요? 그거는 이제 그,
음. 아, 수류탄처럼 생겼었는데.
어, 그- 그거는 이제 그 전자기기를 방해할 수 있는,
아, 그 죽이는 건 아니죠, 이게?
네, 죽이진 못해요.
아, 오케이. 이해했음. 깔아놨어요. 누가 쏘는 것 같은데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오케이, 나이스!
나이스.
좋았다.
좋았다.
나이스, 나이스. 멋있다. 음. 뭐야. 양파 칭찬 못하네, 이제? 너무 칭찬받아서.
한 번, 한 번만.
칭찬 너무, 뭐, 너무 많이 받은 거 아니야? 너무 잘해서? 음. 재밌다, 재밌어. 하... 양파 이게 클랜 없어요, 이거는?
네, 없어요.
음. 그건 좀 아쉽네.
저거 그 맨 위에 오른쪽에 보면은 노란 색깔 표시 돈 모양 좀 몇천 원 있지 않아요?
네. 저 사천육백이십팔 원.
나중에 그거 돈 모아가지고 대학 목록 누르면은 공격팀이랑 방어팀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하나씩 그걸 사는 거예요.
아, 저걸로?
네.
음, 오케이. 나 저 이제 레벨 십이에요. 그거 할 수 있을 듯? 레벨 십이면 그거 할 수 있잖아. 뭐지? 뭐 할 수 있던 것 같은데? 기억이 안 나네.
빠른 매치요.
아, 빠른 매치.
한번 해보실래요? 빠른 매치?
똑같은 거 아니에요, 이거랑?
응, 맞아요. 근데 이거는 일반전은 나가면 한 시간 페널티 있거든요.
네. 아, 그럼 안 좋겠네, 별로. 빠른 매, 네, 빠른 매치로 하죠, 그냥, 그러면.
근데 빠른 매치는, 빠른 매치 근데